돌격! 안녕하세요, 크레용팝입니다. 용.
엘소드에서 우리 크레용팝 아바타가 출시했다는 소식인데요.
네, 엘소드에서 개성 만점 크레용팝의 대표 의상과 액세서리를 직접 입어볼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아바타를 입으면 춤까지 출 수 있대요.
와우! 네, 그뿐만 아니죠. 바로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다죠?
그럼요. 마을과 던전 곳곳에서 크레용팝 캐릭터가 나타나 여러분을 도와드릴 거예요. 저희의 도움이 힘이 되었다면 크레용팝 인기 투표에 참여해주세요. 푸짐한 선물을 드립니다.
자, 이상 초아, 소율, 엘린, 웨이였습니다.
금미,
엘소드에서 만나요.
안녕.
자, 그럼 엘소드 하러 가자! 엘소드 하러 갑시다.
요, 요.